갈새가 송편 먹고 입에서 그런 소리가 나오다니. 조상님이 널 기다리고 있다. 부럽다 좀. 약간 렉이 좀 걸리네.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 그러다 니가 뒤지겠는데요? 예. 기다리겠습니다. 내가 죽을까? 아, 나 이거 닉네임, 안 바꿨네. 아, 이거 클랜 닉네임이네. 이번 판하고 클랜 닉네임 안 쓰고 원래 제 닉네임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머니가 추석 선물로, 아, 좋겠다. 아, 우리 엄마도 추석 선물 나한테 리마스터 CD 사줬으면 좋겠다. 저희 어머니는 이제 제가 이제 나이도 있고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어머니는 이제 받는 걸 좋아하셔서 현금, 예, 그런 걸 좋아하셔서 뭐 물론 내가 해주는 게 맞긴 하네요. 내가 해줘야지. 자, 일단 술 먹고, 뭐야, 왜 일로 가. 역시 술 먹고 하는 게임이라서. 과연 술 먹고 하는 첫 판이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봅시다. 아, 투넥서스. 아, 투넥. 실저그. 첫 판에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일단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우리 팀 너무 좀 째는 것 같은데, 우리 팀 플토님들. <clears throat> 우리 팀 플토님들이 좀 많이 째네요. 플토였나? 프로브였나? 저그. 투저. 어우, 야, 플토. 투저그면은 좀 해볼만한데, 저는 해볼만한데, 우리 팀이 뭔가 잘 해줘야 되는데 잘 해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저는 해볼 자신이 있습니다. 야, 빠르다. 가스 빠르다. 발업링 조심. 아, 3nexus. 아, 3nexus? 잘할 수 있을까요?
아, 노트북으로 9버전 했어요? 야, 노트북으로 9버전을 하기가 좀 힘들 텐데. 근데 저희 형도 노트북으로 9버전을 플레이합니다. 우리 형도 플레이를 해. 어찌 보면 9버전으로 플레이하는 것도 대단한 거죠, 솔직히. 저는 이제 리마스터 쓰니까 리마스터가 좀 이제 익숙해졌죠. 리마스터 쓰다가 이제 오리지널을 쓰게 되면은 헷갈릴 것 같아요. 핫. 오케이, zealot 물량이라도 좀 봐주면 좋아요. 핫. 아. 핫. 근데 진짜 이게 지금 술 먹고 게임하니까 미니맵이 약간 뭔가 집중이 안 돼. 그건 팩트야. 미니맵이 뭔가 집중이 안 돼요. 핫, 핫. 얘 왜, 뭐하니? 아, overlord 200. 약간 저그가 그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미네랄이 좀 남기 때문에 쓰는 거기 때문에 그거 좀 쓸만해요. 좀 쓸만합니다.
핫, 핫. 저그 압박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오, 야, 갑자기, 오, 뭐야. 갑자기 막 달려나가네. 오케이, 좋고. 아직까지는 뭐 그냥 무난한 게임. 아, 유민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줄추 보내십시오, 줄추. 일단은 히드라 물량을 이빠이. 아까 입턴 애가 누구지? 이야, 링이야, 링. 링 필요가 없어요. 백날 링으로 가도 링으로 이길 수가 없어. 링으로 갈 줄 모르네. 백날 링으로 가봐라. 뭐 드랍이니? 드랍이에요?
아, 드랍 좋았어. 드랍 나쁘지 않네. 드랍 나쁘지 않았어요. 드랍 약간 좀 깜짝 놀래긴 했어. 인정. 인정일 뿐이야. 여신님, 물량. 와, 와라, 와라. 와라. Come on, baby. Come on, baby. 얘 뭐야? 모바일 스타크래프트는 아무래도 약간 좀 약간 플레이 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도 약간 좀 플레이하기 좀 힘들긴 하지만은 아무래도 약간 스타가 더 힘들지 않을까? 가지야. 아까 이 터던 애 누구냐? 갈색아 집에 가자. 갈색아 집에 가야지. 갈색아 송편 먹고 입에서 그런 소리가 나오다니. 조상님이 널 기다리고 있다. 내가? 난 너 같은 친구 없다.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정말. 정말 다행이야. 나 진짜 저런 친구가 없어. 나 저런 친구 없어. 정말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봐달라는데? 아, 어떡할까? 살려줄까? 아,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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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아, 자라. 뭐 하는 거니, 지금? 히드라 봐봐, 지금. 히드라 미쳐갖고, 지금. 시끄럽다. 남자가 무슨 그렇게 말이 많니? 아우, 새끼. 수고하셨습니다.